사진 출처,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한 협력적인 분위기가 강조된 이미지 챗 gpt 생성. 학교 폭력은 전 세계적으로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으며 한국에서도 다양한 연령대의 학생들이 학교 폭력의 피해자가 되고 있습니다. 학교 폭력의 형태는 신체적 폭력에서부터 언어적, 심리적 괴롭힘까지 다양하게 나타나며 특히 최근에는 온라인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사이버 폭력의 비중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폭력은 학생들에게 심각한 신체적 상처뿐 아니라 정신적 고통을 남겨 학업 성취와 전반적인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통계 자료에 따르면 학교 폭력은 한 해에 걸쳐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예방 대책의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학교 폭력 피해자는 우울증, 불안, 자존감 저하 등의 문제를 겪으며 심각한 경우에는 자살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함께 해결해야 할 중대한 과제입니다. 학교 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처벌이나 규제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폭력의 근본 원인을 이해하고 학교와 가정지역 사회가 유기적으로 협력하여 예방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이를 해결하기 위한 학교의 역할과 구체적인 방안을 다루겠습니다. 학교는 학생들이 일상을 보내는 중요한 공간이자 교육뿐만 아니라 사회적 관계를 배우는 장입니다. 따라서 학교는 폭력을 예방하고 건강한 교내 문화를 조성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학교 폭력의 예방을 위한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도입하고 이를 모든 학생과 교직원이 공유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교사의 역할도 매우 중요합니다. 교사들은 학교 폭력의 조짐을 빠르게 인지하고 신속히 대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정기적인 교사 연수를 통해 폭력 상황을 식별하고 대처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또한 학생들에게 안전한 학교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교내에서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상담 서비스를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불어 학교는 폭력을 방지하기 위한 규정과 절차를 명확히 하고 이를 모든 구성원에게 철저히 공지해야 합니다. 이러한 규정을 통해 학생들은 폭력 행위의 심각성을 깨닫고 잘못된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는 문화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규정은 단순한 처벌보다 예방과 교육에 중점을 두어야 하며 폭력을 목격한 학생들이 쉽게 신고할 수 있는 익명 시스템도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학교에서 제공하는 폭력 예방 교육은 이론적인 지식에 그치지 않고 학생들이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대응 방법을 포함해야 합니다. 갈등 해결 기술, 비폭력적 의사소통 방법을 가르쳐 폭력 상황을 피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교 폭력 예방에서 가정의 역할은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학생들은 학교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지만 그들의 인성 발달과 가치관 형성의 기초는 가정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부모는 자녀와의 소통을 통해 학교 생활에서의 문제를 파악하고 자녀가 겪고 있는 어려움을 적절히 이해하고 도울 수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로 부모는 자녀와의 꾸준한 대화를 통해 자녀의 일상과 감정을 공유해야 합니다. 자녀가 학교에서 경험하는 갈등 상황이나 친구들과의 관계를 주의 깊게 들어보는 것만으로도 학교 폭력의 징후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가 폭력의 피해자일 때 이를 숨기거나 부끄러워하지 않도록 부모가 항상 안전한 대화 상대임을 인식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로 부모는 폭력의 가해자가 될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가정 내에서의 갈등 해결 방식이나 부모의 행동이 자녀의 폭력 성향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폭력을 허용하지 않는 가정 분위기를 만들고 자녀가 분노나 좌절을 건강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는 자녀가 친구 관계에서 문제를 겪을 때 타인을 존중하는 방법과 갈등을 평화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모델링해 주어야 합니다. 셋째로 부모는 학교와의 협력도 적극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자녀가 학교에서 겪는 문제를 학교 측에 알리고 필요한 지원을 요청하는 것 역시 부모의 책임 중 하나입니다. 학교에서 제공하는 상담 프로그램이나 교육 세미나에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써 부모는 자녀가 건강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학교 폭력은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에게 심각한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학교 폭력 사건이 발생했을 때 법적 지원과 상담 프로그램이 적절히 제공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피해자는 보호받고 가해자는 교정의 기회를 가지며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먼저 피해자에게는 신속하고 확실한 법적 보호가 필요합니다. 피해 학생은 두려움 없이 학교 생활을 이어갈 수 있어야 하며, 이를 위해 학교 폭력 사건이 발생하면 즉각적인 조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피해자는 필요할 경우 학교 폭력 자치위원회 또는 외부 기관에 사건을 신고할 수 있고, 학교는 이를 처리할 법적 의무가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가 정신적, 육체적으로 받은 피해에 대해 전문적인 상담 지원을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학교와 지역사회는 전문 상담기관과 협력하여 피해자에게 지속적인 지원을 제공해야 합니다. 한편 가해자에 대한 교정 프로그램도 중요합니다. 단순한 처벌만으로는 가해 학생이 다시 폭력적인 행동을 하지 않도록 보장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가해자에게는 폭력의 원인과 결과를 이해시키고 건강한 사회적 관계를 맺는 방법을 교육하는 재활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은 학교 내에서 진행될 수도 있으며 필요할 경우 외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이를 통해 가해 학생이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법적 대응 외에도 학교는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에게 적절한 상담 서비스를 제공해야 합니다. 피해자는 학교 폭력으로 인한 트라우마를 극복할 수 있도록 심리적 지원을 받아야 하며, 가해자는 자신의 행동이 미친 영향을 깨닫고 재발 방지를 위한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학교와 법률 상담기관이 협력하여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지원을 제공함으로써 학교 폭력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